단엽성 전면산반.
요거는 무슨 난?
전면산반. 전체가 요거는 운무, 운무령일 거야, 아마.
아니, 이거, 이거.
이게. 운무령이라고 봐야 되는데. 꽃대. 꽃대, 꽃대, 꽃대는 상관없어.
요건 전면?
내려, 내려면 전면, 전면 산반. 거기는, 거기를 약간, 그, 이거, 이쪽으로 해놓으면 색감이 약간 틀리지? 희끗희끗하지? 약간 넘어졌지, 한쪽으로. 요거는 백서반. 끝에가 설대 끝으로. 운무령. 이건 땡땡이 산반.
뺑뺑이 산반?
땡땡이 여자들 그, 그 동그란 무늬 같은 거죠.
물,
어. 물방울 산반.
어, 땡땡이 산반.
땡땡이 산반. 어. 이거, 이거는 좀, 좀 귀한 거야.
일본 그 땡땡이 그림 그리는 분 유명한 작가가 있거든.
응. 땡땡이 산반인데, 저건 좀 귀해, 귀해.
땡땡이 산반. 이거 땡땡이 산반처럼 생겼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고, 물방울 같이 이렇게 여러 군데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군데네. 아, 이런 산반이 원래 있어?
없, 없어, 오늘, 그렇죠.
근데 지금 처음으로 이름 집, 이름 만든 거야?
어, 응.
음,
아, 이런 선반이 주로 있긴 있는데, 무늬가 이렇게 크게 안 나오고, 짝깐짝깐하게 막 이렇게 나온 것도 있고 그래요.
어, 음, 땡땡이 산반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 별로 드물어.
음, 얘 산반은 이쁘네.
물방울 산반이 있긴 있는데,
땡땡이 산반.
그 이런 식으로 나온 건 드물어.
오, 땡땡이 산반.
땡땡이 산반, 눈물 산반.
땡,
드, 드물어, 그거는. 이렇게 나오는 거.
땡땡이 산반이 매우 좋아요, 오늘. 오늘은 땡땡이 산반, 음, 하나 배웠습니다. 물방울 산반이라고 하네요. 이재필 선생님께서 땡땡이 산반을 알려주셨습니다.
얘는 운무령, 운, 무령, 운, 아니, 운, 무령.
우, 운, 무령, 운무령.
음.
음,
구름이 허리에 감았다 해갖고 운무령이라고.
구름이 허리에 감았다.
어, 그것이 운무령이야. 구름, 어.
이게,
아니, 아니, 그 옆에 거.
이거, 어, 운무령.
어.
구름이 허리에 감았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란, 파란색이 허리에 감았다.
노란 것이 이제 감은 거지.
노란색이 감았다. 근데 이게 얼룩말 난 같아.
어.
노란색인지 파란색인지 모르겠어, 얘가 원래.
이게, 이게, 이게 약간 묻힌 반에서 내가 허리로, 손으로 펴놓은 거라. 근데 운무령 맞아.
음, 아, 아,
맞긴 맞아. 운무령이 저는 뭐든 저런 거야. 저런 거야. 엄청 척수가 많으니까 저는 꽃같이 화려하지, 참.
자, 재필 선생님, 자, 빠이빠이 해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뭐, 마- 말할 거 없어.
아, 땡땡이, 땡땡이 산반?
아, 내가, 내가 그 지은 거예요.
아, 내가 지은 거예요. 그럼 땡땡이 산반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아, 땡땡이 산반.
유기농 커피로 유명한.